안녕하세요, 요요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공부한 내용은 Pet Therapy가 되겠습니다. 테라피 하는 말은 어, 우리말로 옮기게 되면 치료, 그 다음에 요법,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pet therapy니까 애완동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애완동물 테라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어, 애완동물로 어떻게 뭐 치료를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는 이야기니까요. 재밌게 그렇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Pet animals are, 자, 여기 있는 걸 어, 반려동물은 이렇게 되고요. 영어에서 뭐뭇은 뭐뭐는 이런 말을 주어라고 합니다. 자, 이런 부분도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어로는 S라고 표현합니다. Subject의 줄임말이거든요. 자, subject 하는 말은 과목이라는 뜻도 있고 주제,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자, 여기서는 주어, 주어는 뭐뭐는 뭐뭇은, 그리고 문장에 중심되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are, 반려동물은 are 했죠. 그죠? 자, 영어로는 이다라는 비동사라고 하고 영어로는 ve라고 씁니다. 알았죠? V E R B, verb가 영어로 동사입니다. A great friends 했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어, 멋진, 좋은, 대단한 친구이다. To humans 해서 in 사람들에게 좋아요. 인간들에게 하면 좀 그러니까 <laughs> 사람들에게.
자, 여기서 문장이 잘라졌죠? They, 자, 애완동물을 말하겠죠. 그죠? 그들은 give, 준다. 동사죠. 쌤이 얘기했죠? 자, they가 s고 v 동사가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를 항상 문장을 공부할 때는 꼭 파악하는 습관을 들여, 드리면 좋겠어요. 어, 준다. People, 사람들에게 뭘? Much pleasure, 많은, much 하는 말이 많은 이런 뜻이죠. Pleasure, 즐거움을, 이렇게 되겠습니다. They, 그들은 also, 또한 make, 만든다. People, 사람들이 feel calm 해서 어, 차분하고 음, 마음을 진정시키고 and 그리고 comfortable 편안하게. 자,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여기서도 문장에 they 하는 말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Make 하는 말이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 사람들을 했으니까 자, 요런 말들은 영어에서 목적어라고 얘기합니다. Object의 줄임말입니다. O, 목적어. 목적어는 뭐뭇을, 뭐뭐를 이런 말을 목적어라고 합니다. 어, 우리 어린 친구는, 친구들은 알아만 주시고요. 한 오 학년 정도 된다면, 사 학년, 오 학년 정도 된다면 알아두셔도 좋겠습니다. 나중에 중학교 공부할 때 편해져요. So, 그래서 Pet Therapy, 애완동물 치료는 is popular, 인기가 있다. These days, 요즘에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문장에도 pet therapy 해서 이 문장이 주어가 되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주어와 동사를 꼭 파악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Pet therapy, 애완동물 치료는 is 이다 when animals are used to help 이렇게 돼 있죠. 그죠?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서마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다. 사람들을 돕기 위해 사용될 때이다. 뭐가? 동물들이. 자, 선생님이 문장을 조금 어, 이, 저기 뭐야 순서를 바꿔 적었는데 pet therapy는 when, when 하는 말은 어, 접속사로 뭐뭐 할 때라는 뜻입니다. 언제라는 뜻도 있어요. 여기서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뭐뭐 할 때 이렇게 쓰여졌거든요. Pet therapy is when animal, animals are used to help people. Pet therapy, 동물 치료법은 어, 동물들이 사람들을 돕기 위해 사용될 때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some dogs and cats, 일부 개들과 고양이들은, 자, 이게 주어가 되겠죠? 자, 영어에서 주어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S라 그랬죠? Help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돕는다. Patients, 환자들을, 목적어가 되겠죠? In hospitals, 병원에서.
이렇게 되고요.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은 can help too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다른 동물들도 too가 들어갔으니까 뭐뭐도가 좋겠네요. Can help too, 또한 도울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too는 또한, 역시 뭐 이런 뜻입니다. 뭐뭐도 이렇게 쓰여질 수 있어요. The patients, 그 환자들은 interact with, 상호 작용한다. 어, 서로 안아주고 그렇게 함으로써 동물들과 서로 있잖아요. 어떻게 돼요? 친근감을 느끼고 서로에게 편안함을 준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걸 여기서는 상호작용한다 라고 했어요. With a friendly pets, 친근한 애완 동물들과 they, 그들은 feed, 먹이를 주고 walk, 산책하고 and, 그리고 hug, 껴안는다. 그들을, 애완동물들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Pet therapy. Pet animals are great friends to humans. They give people much pleasure. They also make people feel calm and comfortable. So, pet therapy is popular these days. Pet therapy is when animals are used to help people. For example, some dogs and cats help patients in hospitals. Other animals can help too. The patients interact with the friendly pets. They feed, walk, and hug them. Hug입니다. Hug them. They feed, walk, and hug them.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This, this simple act, 이러한 간단한 행동들은 make, 만든다. The patients, 환자들을 feel relaxed 해서 편안함을, 긴장을 풀도록, 이게 좋겠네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도 this simple act가 주어가 되겠죠. 주어는 뭐뭐는 뭐뭐는 하는 말, 문장의 중심이 되는 말, make는 동, 다자로 끝나는 말, 동사가 되겠습니다. 주어와 동사를 알아놓는 게 영어 공부를 잘하는 비결이 됩니다. 아셨죠? Their stress, 그들의 스트레스와 pain, 고통은, 통증은 is lowered, 감소한다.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the patients, 환자들은 can recover, 회복할 수 있다. Recover 하는 말이 어, 회복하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Faster, 더 빨리 from their health problem, 그들의 건강 문제로부터. 자, 이렇게 되겠고요. From 하는 말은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전치사는 우리말로 해석하면 어, from 같은 경우는 뭐뭐로부터, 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The treatment, 그 치료는 can be very effective 해서 매우 효과적일 수 있어요.
자, can be 되다의 의미가 있고 can은 조동사죠. The treatment가 주어가 되겠고요. Can be가 be가 동사가 되는데 조동사라 그러죠. Can은. 자, 그래서 동사가 되겠습니다. Can be는. A doctor said, 한 의사가 말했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therapy pig. 자, 적진 안 하겠습니다. There is a therapy pig named 어, 리로루 이렇게 되겠죠. 그죠? 해석하게 되면 자, 리로우라고 돼 있죠. 그죠? 리로우. 어, therapy pig named 리로우라는 어, 치료 돼지가 있습니다. 돼지예요, 돼지. <laughs> 자, 여기 있네요. 위에 그림에 있죠. 음. She works at an airport in San Francisco. 미국에 있는 공항이죠. 그죠? 도시 이름입니다. 샌프란시스코. 미국에 있는 샌프란시스코의 공항에서 일한다. She helps passengers. 그녀는 돕는다. 돼지가 암컷인가 봐요. 돕는다. To feel relaxed. 긴장을 풀도록. Before their flight. 그들이 비행을 하기 전에. 해서 before 하는 말은 뭐뭐 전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들의 비행 전에. 비행기 타는 걸 겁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비행기 타는 걸 겁내할 때 어, 좀 긴장을 풀어주고 웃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다음 Barley. Barley는 is a therapy rabbit. 반려토끼이다. At University West Virginia. 서버지니아에 있는 대학에서 반려동물이다. 이런 말이고요. He, 그는 makes students feel happy. 학생들의 행복감을 느끼게 만든다. 이런 말이죠. Also, 또한 he comforts students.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음, 학생들을 comfort, 위로한다 라는 말입니다. 학생들을 언제? Who feel nervous about their exams. 그들의 시험에 대해서 초조감을 느끼는 그런 학생들에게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쓰이는 걸 who 같은 경우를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요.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말들은 어, 요 뒤에 있는 말들은 feel nervous at about exams 하는 말은 학생들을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 대해서 초조감을 느끼는 학생들을 위로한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설명해 봤고요. 선생님이 여기 있는 내용들은 부수적인 내용들은 선생님이 해석을 적어주지 않았어요. 대략적인 내용들을 살펴봐 주시고 어, 선생님이 클래스 카드로 내는 부분들은 앞에 있는 지문 선생님이 설명을 적은 부분들만 어, 지문으로 낼게요. 아셨죠? 자, 오늘 공부한 내용들 잘 살펴보시고 클래스 카드.